자, 이천이십오 년도 십이월 육일 송년회 시작하겠습니다. 네, 먼저 회장님 인사 말씀 있겠습니다.
긴장을 할게. 안녕하십니까. 방금 소개받은 드림에프씨 회장 최재현입니다. 시간 참 세월이 빠릅니다. 엊그저께 시작해서 참 어려운 여건 속에서도 참 꿋꿋하게 이렇게 회원님들이 도와주셔서 정말 그 운동장에서만큼은 행복한 시간이었다고 저는 지금 마음속에 깊이 새기고 있습니다. 말씀은 안 드려도. 그래서 벌써 십이월이다. 아, 일 년이 빠르다. 내년에 또 십이월 지나서 일월 시작하면 또 금방 십이월 또 돌아올 것 같습니다. 그 정도로 빠릅니다, 세월이. 그래서 항상 우리 직전 회장님, 또 직전 부회장님, 고문님, 또 우리 회원님들 모두가 참 운동장에 나와서 밝고 진짜 활기찬 그런 운동을 너무 잘해주시고 저와 함께 건강을 위해서 뛰어주신 것에 대해서 이 자리를 빌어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오늘 음, 전원 참석하기를 바랬지만 안타깝게도 요즘 날씨가 그런 관계로 독감에 또 우리 부회장님은 또, 어, 무릎이 안 좋으셔서 오늘 또 수술을 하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끝나고 내일이라도 좀 전화 좀 드려서, 음, 빠른 쾌유를 좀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그러니까 오늘 우리 드림에프씨의 이천이십오 년을 마무리하는 날이니까, 어, 많이 드시고 행복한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다음은 그, 그 감사하는 마음으로 감사패를 전달하겠습니다. 우리 이강원 씨하고 그다음에 강경희 씨, 김정복 씨인데 여기 나온 사람이 이강원 씨밖에 없어갖고 이강원 씨만
그럼 몰빵으로 줘.
몰빵이 몰빵이 지금 그렇고, 그래갖고 이강원 씨만 일단 감사패를 드립니다.
여기서 계세요.
감사패. 상기 평소 투철한 사명감과 열정으로 팀 활력소가 되었고 드림에프씨 발전에 크게 기여하였으므로 감사한 마음으로 이에 패를 드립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육일 드림에프씨 회원일동. 부상으로 십만 원가량 상품권을 드립니다. 그 다음에
오늘 감사패를 받으실 분이 두 분이 더 계셨었어요. 운동장에 어, 무릎이 아파도 열심히 나오신 그 저목님하고 강경희님이 계셨었는데, 아, 바쁘고 또 불참을 하셔서 못 드린 거에 대해서는 여기서 못 받은 게 참, 음, 네, 좀 안타깝고요. 다음에 운동장에는 어디서 또 드릴 거니까 그때 좀 축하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일부 행사는 이제 뭐 큰 건 없습니다. 우리 여기서 이제 정리할 거고 식사하고 오늘 노래자랑에서 또 뭔가가 있습니다. 그냥 예, 노래자랑 하는데 무조건 나가시면 뭔가가 있어요. 그런 게 있으니까 그냥 식사 맛있게 하시고 재밌게 오늘 마무리 해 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저기 이제 석갈비가 나올 텐데 나오기 전에 저희가 이제 그 각본 없이 하다 보니까 우리 직전 회장님 오늘 그래도 격려사 한번 들어야 되는데, 네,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 어김없이 이천이십오 년도 일 년이 또 이렇게 지나가네요. 작년에 뵙고 송년회를 한 것 같은데 금방 또 일 년이 지나가서 또 송년회를 하게 됐습니다. 사실 저나 저 최상만 우리 친구나 둘은 좀 아쉽긴 해요. 점점 점점 이렇게 맛있는 음식 먹을 기회가 줄어들어서 <laughs> 좀 아쉽긴 한데 <laughs> 예, 아무튼 <laughs> 아, 일 년 동안 이렇게 저는 여러분들하고 같이 운동하고 설기고, 어, 웃고 떠들고 했던 것들이 다 너무 즐겁고, 음, 행복했습니다. 또 오늘 이렇게 뜻깊은 자리에서 수상하신 우리 이강원 회원님께도 이 자리를 빌어 축하의 말씀드리고, 나머지 두 분도 같이 오셨으면 좋았을 텐데 하는 아쉬움도 있습니다만, 하여튼 일 년 동안, 어, 드림에프씨를, 어, 이렇게 탄탄하게 끌고 가기 위해서 노력해 주신 최재현 회장님과 집행부 노력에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다가오는 이천이십육 년도도 즐겁고 건강하고 행복한 운동을 할 수 있는 그런 드림에프씨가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여러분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식사를 하시고. 자, 그럼 우리 저기 회장님의 건배 제안 한번 하겠습니다. 잔 들어주세요. 건배, 건배 제안하는데 잔을 안 들으면 돼요. 저, 내가 찾은 조그만 거. 아, 이게 내 거야?
준비됐습니까? 네. 자, 드림에프씨 회원 건강을 위해서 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드림에프씨를 위해서 많이 좀 힘을 쓰시는 분이 있어요. 우리 고모님이 한번, 이혜정 고모님이 건배 한번 하겠습니다. 아니요, 아니요. 한번 해주세요. 자, 잔 들어주세요.
드림 드림 하면 드림 드림
위하여!
내가 인생의 로또야. 나는 절대 안 맞아.
안 맞아요.
네, 한번 더 해야지.
안 맞아갖고 다시 하겠습니다. 안 맞아요. 자, 잔 한 번 더 들어주세요. 아,
제가 저 먹을 음식이 자꾸 줄어든다고 얘기를 아까 했는데 건배사는 청바지로 하겠습니다. 청춘은 바로 지금부터. 그죠? 맞죠?
네.
제가 청바지 하면 같이 청바지를 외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청바지!
아, 진짜. 안녕하십니까. 방금 소개받은 드림에프씨 회장 최재현입니다. 시간 참 세월이 빠릅니다. 엊그저께 시작해서 참 어려운 여건 속에서도 참 꿋꿋하게 이렇게 회원님들이 도와주셔서 정말 그 운동장에서만큼은 행복한 시간이었다고 저는 지금 마음속에 깊이 새기고 있습니다. 말씀은 안 드려도. 그래서 벌써 십이월이다. 아, 일 년이 빠르다. 내년에 또 십이월 지나서 일월 시작하면 또 금방 십이월 또 돌아올 것 같습니다. 그 정도로 빠릅니다, 세월이. 그래서 항상 우리 직전 회장님, 또 직전 부회장님, 고문님, 또 우리 회원님들 모두가 참 운동장에 나와서 밝고 진짜 활기찬 그런 운동을 너무 잘해주시고 저와 함께 건강을 위해서 뛰어주신 것에 대해서 이 자리를 빌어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오늘 음, 저는 참석하기를 바랬지만 안타깝게도 요즘 날씨가 그런 관계로 독감에 또 우리 부회장님은 또, 어, 무릎이 안 좋으셔서 오늘 또 수술을 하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끝나고 내일이라도 좀 전화 좀 드려서, 음, 빠른 쾌유를 좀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그러니까 오늘 우리 드림에프씨의 이천이십오 년을 마무리하는 날이니까, 어, 많이 드시고 행복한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다음은 그, 그 감사하는 마음으로 감사패를 전달하겠습니다. 이강원 씨하고 강경희 씨, 김정목 씨인데, 그리고 이강원 씨만 일단 감사패를 감사패. 상기 평소 투철한 사명감과 열정으로 팀의 활력소가 되었고 드림에프씨 발전에 크게 기여하였으므로 감사한 마음으로 이에 패를 드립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육일 드림에프씨 회원일동. 부상으로가 십만 원가량 상품권을 드립니다.
오늘 감사패를 받으실 분이 두 분이 더 계셨었어요. 운동장에, 어, 무릎이 아파서 열심히 나오신 그 저목님하고 강경희님 계셨었는데, 아, 바쁘고 또 불참을 하셔서 못 드린 거에 대해서는 여기서 못 받은 게 참, 네, 좀 안타깝고요. 다음에 운동장에는 어디서 또 드릴 거니까 그때 좀 축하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럽니다. 우리 직전 회장님 오늘 그래도 격려도 한번 들어야 되는데 <laughs> 죄송합니다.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 어김없이 이천이십오 년도 일 년이 또 이렇게 지나가네요. 작년에 뵙고 송년회를 한 것 같은데 금방 또 일 년이 지나가 또 송년회를 하게 됐습니다. 사실 저나 저 최상만 우리 친구나 둘은 좀 아쉽긴 해요. 점점 점점 이렇게 맛있는 음식 먹을 기회가 줄어들어서 <laughs> 좀 아쉽긴 한데 <laughs> 네, 아무튼 네. 아, 일 년 동안 이렇게 저는 여러분들하고 같이 운동하고 섞이고, 어, 웃고 떠들고 했던 것들이 다 너무 즐겁고, 음, 행복했습니다. 또 오늘 이렇게 뜻깊은 자리에서 수상하신 우리 이강원 회원님께도 이 자리를 빌어 축하의 말씀드리고, 나머지 두 분도 같이 오셨으면 좋았을 텐데 하는 아쉬움도 있습니다만, 하여튼 일 년 동안, 어, 드림에프씨를, 어, 이렇게 탄탄하게 끌고 가기 위해서 노력해 주신 최재현 회장님과 집행부 노력에 감사하다는 말씀드리고, 다가오는 이천이십육 년도도 즐겁고 건강하고 행복한 운동을 할 수 있는 그런 드림에프씨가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여러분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준비됐습니까? 네. 자, 드림에프씨 회원 건강을 위해서 하겠습니다.
이혜정 고모님이 건배 한번 하겠습니다. 주세요.
가장 인생의 로또야. 나에게는 로또 한 마리로.
제가 저 먹을 음식이 자꾸 줄어든다고 얘기를 아까 했는데 건배사는 청바지로 하겠습니다. 청춘은 바로 지금부터. 그죠? 맞죠? 네. 제가 청바지 하면 같이 청바지를 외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청바지!
청바지! 아, 제가 색소폰 진건에 있는 솔개 색소폰에 이제 가입해서 같이 활동하는 데서 이렇게 제가 이거 한다 그랬더니 무료로 이렇게 오셔서 지원을 해주셨어요. 이게 직접 소개하라고 하겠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어, 우리 최재현 회장님은 안지는 오래됐는데 솔개 색소폰 카페에 또 입문을 하셨어요. 그래서 거기에 제가 있는 중에 오셔가지고 아, 입문하신 지 얼마 안 되셨는데도 그 유명한 곡이 있어요. Airplane. Airplane 그 노래를 기똥차게 연주 잘하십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께 좀 선 좀 보이랬더니 쑥스러워서 못하신다고 합니다. 그래서 다음 모임 때는 꼭 할 수 있도록 해주시고요. 저는 가수 겸 또 이렇게 엠씨로 활동하고 있는 가수 서금원입니다. 예, 저희 솔개 색소폰 거기 카페에도 입문하셔서 오늘 행사를 조촐하게 조그맣게 하신다고 하셔서 제가 그냥 재능 기부 겸 그리고 저 홍보할 겸 해서 왔습니다. 여러분들 유튜브 많이 보시죠? 예, 유튜브에 서금원 이렇게 누르시고 구독 한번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만약에 구독자 수가 안 는다, 안 늘어난다 그러면 제가 수고비를 청구하겠습니다. <laughs> 여러분들 주어진 시간 동안 열심히 이 축구하는데도 열정을 다해서 달리면서 하잖아요. 그렇듯이 오늘도 열심히 달려서 행복한 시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식사들 맛있게 하시고 잠시 후 뵙겠습니다.
구독했어요.
감사합니다.
서시.
아, 진짜?
서대원, 서금원. 어디 서시예요?
달성.
어, 나 달성원.
아, 감사합니다. <laughs> 네.
근데 어디 준비해야 되는 거야?
유튜브
유튜브 앞에 어디 찍어야 돼요?
서금원. 네.
뭐? 아,
강경희 회원님 나오세요. 오늘 일단 이제 회원님들한테 이제 폭탄주 맞을 거야.
네, 주목하세요. 감사패 드림 이공이오 삼호 강경희. 강경희. 강희는 평소 투철한 사명감과 열정으로 팀의 활력소가 되었고 드림에프씨 발전에 크게 기여하였으므로 감사의 마음을 담아 이 패를 드린다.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육일 드림에프씨 회원 일동. 이 소중한 마음을 담아 전달하겠습니다. 이거는 농협 상품권 십만 원짜리입니다. 사진 촬영하고 가야죠. 사진 촬영.